외식조리학과 학생들의 고민은 무엇일까?
졸업하고 나서 뭐 할 거야?
난 창업이 하고 싶어.
나는 메뉴 개발, 너는?
나는 슈퍼바이저가 되고 싶어.
학교 다니면서 준비 많이 했어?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 실무 경험이 아직 없어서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얘들아, 이거 봤어?
그게 뭐야?
지역 외식 상권 활성화를 위한 경영 시스템을 지원하는 한마 에이스 프로젝트야. 상권 분석이나 메뉴 개발, 마케팅 등 재학하면서 배운 지식을 실제 업장에 적용하여 지역 상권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 다양한 꿈을 가진 학생들이 만나 직접 외식업소와 컨택하여 문제를 해결해 주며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어.
우리 다 같이 실전 경험 쌓으러 나가볼까? 프로젝트 스타트!
우리가 처음에 학교 주변 가게들을 컨택하려고 했잖아. 그런데 부담스러워하는 매장이 많았어.
정말 좋은 취지긴 한데 이제 저희는 살짝 어려울 것 같네요.
오얀니는 카카오톡으로 컨택을 시도해봤는데 감사하게도 우리랑 같이 프로젝트를 하기로 했어. 그럼 이제 우리 인터뷰지를 한번 만들어 볼까? 이번 회의의 주요 내용은 매장의 가능한 날짜 및 시간을 조율하는 것과 방문하기 전 사장님께 물어볼 인터뷰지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인터뷰 질문지의 주요 내용으로는 매장의 컨셉과 주요 연령층, 매장 운영하면서의 고민과 프로젝트를 통해 바라는 점을 물어봐서 그에 맞게 매장 컨셉에 맞는 메뉴를 개발 예정입니다.
여기는 학교 근처 산호동에 위치한 요리주점 오얄리입니다. 오픈식 주방이 눈에 띄었고 메뉴판과 매장 분위기는 목재를 사용하여 따뜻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연말이 다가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는 오얄리 진해점입니다. 산호점에 비하여 넓고 쾌적한 분위기에 인테리어도 색달라 보였습니다. 다른 매장과는 다르게 독특한 테이블이 눈에 띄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산호동 오얀니 대표 이경돈이라고 합니다.
석동 오얄리 대표 김민관이라고 합니다.
경남대학교에서 좋은 취지로 프로젝트 활동을 하고 있다 하니까 저희도 같이 뭔가를 하면은 저희 가게에도 좋고 학생들한테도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서 응하게 되었습니다.
산호점 대표님과 저랑은 친구 관계이고요. 어렸을 때부터 저희가 만나서 같이 뭔가를 해보고자 하고 그런 마음이 좀 같아서 저희가 이제 같이 시작을 하게 됐어요. 저쪽에 보시다시피 저희가 원숭이 띠여가지고 저희 컨셉은 원숭이로 캐릭터를 만들어서 보여주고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일단 저희는 보통 술집과는 다르게 좋은 분위기에 맛있는 음식을 손님들한테 대접할 수 있는 목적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저희는 좀 다양한데
보통 저희가 느꼈을 때는 여성 비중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한 20대에서 한 50대까지.
양지 순두부 얼큰탕이라는 탕이 하나 있거든요. 고객들이 좀 맛도 있다고 해서 이게 시그니처 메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메뉴 개발 같은 경우에도 예전엔 저희가 할 때 당시만 해도 요리 주점이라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 같은 비슷한 가게들이 많다 보니까 더 특이한 메뉴를 만들어야 돼서 그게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 이제 메뉴도 이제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거나 아니면 관심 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물론 저희 가게를 좋은 마케팅을 하고 뭐 좋은 메뉴가 나오는 것도 좋겠지만은 학생들이 하는 프로젝트니까 이런 프로젝트를 하면서 학생들도 배울 수 있고 우리도 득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매장 방문 후 매장에서 원하는 내용을 토대로 고민을 해본 결과 감자 계란전과 유린기로 메뉴 개발을 결정하였습니다. 간단한 사이드 메뉴를 하나 추가시키기 위해 감자 계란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기존 감자전은 식상하다 생각하여 젊은 층을 유입하기 위해 링 형식으로 만들어 가운데 계란을 넣고 치즈를 올려 다양한 맛을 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 메뉴는 유린기입니다. 야채 손질 후 닭을 튀기고 소스를 만들어 다같이 맛을 본 후 1차로 시식을 했습니다. 먹어본 결과 튀김옷이 얇아 반죽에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하여 반죽법을 바꿔 한 번 더 시도하여 완성하였습니다. 매장 메뉴에 많이 사용되는 닭을 이용하여 재고와 코스트 관리에 신경을 써서 메뉴를 선정하였습니다. 모든 레시피는 정확한 표준화와 원가 계산을 위해 저울에 계량한 후 기록을 하였습니다.
연유, 케첩, 머스타드, 마요네즈 등 다양한 소스를 뿌려 맛을 보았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학우들이 함께 맛을 보며 여러가지 맛 평가를 해주었습니다. 고객에게 바로 제공해도 부족함이 없는 메뉴 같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도 교수님의 의견은 감자 계란전과 마요네즈를 같이 먹으면 느끼함을 줄 수 있다 생각하여 그에 대한 보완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와사비나 스리라차에 마요네즈를 섞어 소스를 만들어 느끼함을 해결하여 부족한 점을 보완하였습니다. 드디어 오늘 매장에 방문하여 대표님께 피드백을 받는 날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레시피입니다.
일단 저희가 받아본 유린기랑 감자 계란전이라는 메뉴의 레시피를 제가 봤는데 일단 저희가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학생들에게 도움을 좀 받은 분 중에 하나가 코스트적인 부분도 저희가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재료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있는 재료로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그런 메뉴인 것 같아서 도전해 보기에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긍정적이게 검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이 짧아 저희가 개발한 메뉴가 매장에 출시되었는지는 영상에 담지 못하였지만 매장에서의 긍정적인 검토를 걸쳐 출시가 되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지역 상권과 협업하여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 창업을 하여 매장을 운영하는 것에는 다양한 고민이 존재하고 있었고 그 점을 해결하는 부분이 어렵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졸업을 하고 나서 하고 싶었던 일을 미리 체험을 해보고 마케팅이나 경영 등 많은 부분을 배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가 마지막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외식조리학과 학생들이 많은 것을 배우고 매우 전문적인 기술이 아니더라도 학교 주변 상권의 고민점을 학생들이 배운 것을 토대로 메뉴 개발 및 관련 지식을 알려줘서 학교 주변 지역 상권에 도움이 된 것에 큰 보람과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외식조리학과와 지역 상권이 같이 협업하여 학교 주변 상권을 살려 마산의 상권을 다시 활성화시켜주고 서로 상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워 한 단계 성장한 것 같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학우분들이 부족한 것을 채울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꼭 참여하여 많은 경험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경남대학교 외식조리학과 박시윤,
박지훈,
이성화, 탁기진이었습니다. 지훈아, 학교 다니면서 공부 많이 했어?
뭐이지? 나가볼까?
앞으로도 외식조리학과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